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아동부 헌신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이 예배 가운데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고, 그리고 이 시간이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그 귀한 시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은혜에 보답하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laughs> 어, 저는 저의 어렸을 때 얘기 잠깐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한테 한번 어, 설교 중간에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저희 집에는 규칙이 있었습니다. 바로 컴퓨터 하기 위해서는 바로 성경을 다섯 장씩 읽어야 삼십 분씩, 네, 삼십 분씩 할 수 있는 것 때문에 성경 말씀에 대해서 어, 읽을, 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저희 아버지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그래서 어, 어렸을 때 조금의 어, 편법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어떤 거 있었냐면 어, 지금 다섯 장을 읽어야 되니까 짧은 것들을 이제 찾기 시작하는 겁니다. <laughs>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너희 모든 나라들아 어, 여호와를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어, 우리, 우리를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며, 아, 인자하심이 크고 어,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이게 시편 백십칠 편의 일, 이 절 말씀입니다. 네, 이렇게 우리는 한 장을 읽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말씀을 어, 짧은 편들만 막 찾아보고 그러다가 제, 저는 조금 제가 좀 특이한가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말씀들보다는 좀 새로운 말씀들 아니면 짧은 말씀들 하다 보니까 오늘 호세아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이렇게 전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어, 호세아라는 선지자에는 호세아에 대한 설명은 그 브에리의 아들 외에는 그 설명이 없습니다. 그 호세아 일 장 이 절에 중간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을 마-, 낳으라. 이 말씀을 듣고 우리 성경 말씀을 너무나 간, 간절하게 아멘 믿습니다 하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음란한 자식을 만나고 음란한 여자를 만나라. 어, 그런 말씀들은 정말 특별한 사람에게 특별한 시간에 특별한 때에 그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그런 특별한 특별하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말씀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말씀을 봤을 때는 시대적인 상황과 그리고 시대의 역사와 문화 이런 것을 알고 잘 분별해야 됩니다. 호세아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호세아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 오늘 조금 나눠보려고 합니다. 음.
호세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 고멜과 결혼을 해서 첫 아이를 낳습니다. 어, 사 절에 보면 호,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이렇게 말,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스르엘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뜻이 조금 중요합니다. 어, 이스라엘 역사를 조금 알아야 되는데 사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사진에 보면 아래쪽은 유다, 그리고 어, 위쪽은 북이스라엘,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 다윗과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집니다. 오늘 성경 호세아 일 장, 일 장을 보면 성경 본문의 시대적 배경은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여로보암이 왕이 된 시대라고 합니다. 다음 사진 넘겨주시겠어요? 네. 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좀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 이런 부분이 하나하나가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하고 같이 나누려고 하는 겁니다. 어, 오므리 왕조, 이때 엘리야 왕 그리고 엘리사 선지자가 활동했는 시, 시기고, 예후 왕조는 아모스 선지자와 그다음에 호세아 선지자가 있었을 때입니다. 여기서 예후 왕조에 있는 요아스, 아니, 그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여로보암 이 세가 이제 왕이 됐을 때 호사에, 호세아에게 나타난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후 왕조 때 어, 오므리 왕조에서 위에 있는 초록색이 있는 오므리 왕조에서 예후 왕조로 넘어간 것은 어, 바로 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믿고 하, 어, 하나님의 말씀을 섬기지 않는 그 오므리 왕조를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평지 나봇의 포도밭에서 어, 이 오므리 왕조를 박살내 주십니다. 그, 그 오므리 왕조가 박살낸 곳이 그곳이 이스르엘이었고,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첫 아들을 이제 이스르엘이라고 얘기하신 것은 바로 예후 왕조도 어, 오므리 왕조처럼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엘리야를 보내셨고 엘리사도 보내셨고, 그렇지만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이 오므리 왕조도 그리고 예후 왕조도 너, 너만은 다르겠지 하고 이스라엘 평지에서 바, 그 오므리 왕조를 박살냈는데도 너네도 안 바뀌니, 여로보암 이 세가 돼도 안 바뀌니 하나님께서 어, 너네들도 예후 왕조도 이제 그만하겠다. 너네들도 이스라엘 평지에서 그, 그렇게 박살된 것처럼 너네도 안 된다라고 얘기하신 겁니다. 어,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 나라의 예후 왕조를 심판하신다. 그 뜻을 자식들에게, 자식들의 이름을 빌려서 얘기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둘째, 로 루하마란 뜻은 불쌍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한 자, 그리고 로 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 예후 왕조도 이스라엘 백성도 이제는 내 백성이 아니다 라고 할 만큼 하나님께 죄를 계속 짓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그 이유가 무엇인지, 하나님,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특별하게 호세아의 가정 그리고 호세아의 입술을 통해서 어, 나타내시는 것 같습니다. 독일어에 Sitz im Leben, Leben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어, 신학적으로 삶 속의 자리라고 합니다. 삶 속의 자리란 아까 제가 초반에 얘기했듯이 어, 어떠한 상황을 볼 때에는 그 삶 속에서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역사적으로 정확하게 봐, 봐야 되고 그 자리, 그 삶 속에서 어떠하게 쓰여졌는지를 바라보는 것을 삶 속의 자리, 삶의 자리라고 합니다. 이 삶의 자리, 호세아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는 깊이 깊이 들어와 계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정까지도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신 것 같습니다. 성, 성경을 읽을 때 정말 내가 느꼈을 때 어제 읽은 성경, 오늘 읽은 성경 다르듯이 내가 지금 느꼈을 때랑 내 지금 상황이 달랐던 거랑 그런 거랑 비슷하지 않나라고 제 나름의 의견을 내봤습니다. 어, 호세아에게 하나님이 어떤 심정인지를 가정을 통해서 얘기했다고 하는데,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하니라 하시니, 어, 이 나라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나라가 하나님께서 너무나 사랑하시고 너무나 아낀 그 나라가 하나님을 떠나 더러운 죄, 우상을 믿고 음란에 빠졌다는 겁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때에 맞춰서. 그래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과 결혼하고 첫째 이스르엘, 그 다음에 로루하마, 로암미까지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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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들, 딸, 아들 삼남매를 낳습니다. 얼마나 정신없었을까요? 삼남매. 어, 저희 집도 삼남매입니다. 제가 어, 애를 낳은 적은 없지만 저희 삼남매가 어, 몇 년 년생입니다. 어, 그 부모님이 고생하셨겠다라고 얘기하시겠지만 저희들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laughs> 저희들도 누나들이 둘, 둘은 지금 이제 시집 가가지고 조카까지 이제 생겼는데, 근데 어렸을 때는 어느 정도였냐면 제가 리모컨 한번 잡았다고 머리채 뜯겼습니다. <laughs> 머리채로 뜯겼다고 눈은 왜 그렇게 뜨냐고 하면서 그 세 명이서 얼마나 정신없었을까요? 근데 이 호세아에게도 세, 세 남매가 있었던 겁니다. 어떤 애는 배고프다고 할 거고, 어떤 애는 울고 있을 거고, 어, 여기 자식을 키워보신 우리 <laughs> 성도님들이 너무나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직은 키워보진 않았지만 자라온 입장에서는 정신이 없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정신없는 가정 가운데 호세아 삼 장 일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떡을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저희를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에게 연애를 받아 음부된 그 여인을 사랑하라. 아멘. 아, 이 말이 뭐냐면 여기 중간에 또 가서라는 말이 있습니다. 또 가서. 고멜, 고멜이 아내라는 사람이 또 나간 겁니다. 또 나가고 또 나가고 세 명이나, 세 명이나 있는데 자식이 어, 세 명이나 있으면 괜찮겠지, 세 명이나 있으면 정신 차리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또 나가서. 하나님의 마음은 그러셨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다른 신을 섬기고 다시 돌아왔다가 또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떡을 즐길지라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신다고 얘기하십니다. 나도 이럼에도 너네들이 계시, 계속 배신해도 난 너희를 사랑한다. 그리고 그러니 호세아야, 너도 그 남자에게서 네 아내를 데려와라, 찾아와라. 그래서 호세아가 고멜을 찾으러 갔습니다. 다른 남자가 있어서 호세아가 내 아내가 있으니까 돌려달라 라고 얘기하니, 그랬더니 그 남자가 적반하장입니다. 어, 돈 내놔. <laughs> 돈 내놔. 내 아내를 데려가는데 돈 내놔란 다름이 없습니다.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을 가지고 오면 돌려주겠답니다. 지금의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오히려 내 아내를 돌려달라고 하는 게 그게 말이나 한, 한 겁니까? 근데 그것을 또 호세아가 합니다. 호세아서, 호세아서 일 장에 보면 로 루하마 그리고 로 암미라고 얘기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하고 단절을 선언하셨습니다. 하지만 곧 이어진 일 장 후반절과 그 다음에 이 장, 이 장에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 와중에 이스라엘하고 단절을 했음에도 하나님께서는 다시 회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스라엘은 범죄와 음란함이 불, 임람함에도 불구하고 다시 사랑하시고 그리고 다시 찾아주시고 다시 또 품어주십니다. 마치 호세아가 집을 떠난 아내가 갔을 때 다시 데려오듯 하나님도 이스라엘을 다시 사랑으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호세아 이 장 일 절, 너희 형제에게 암미라고 하고 너희 자매에게 루하마라 하라. 다시 이름을 바꾸셨죠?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않겠다. 내가 너희를 포기하지 않겠다. 내 백성이겠, 백성이다. 결국에는 내 백성으로 회복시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호세아, 호세아의 이런 아내를 통해서 호세아는 이렇게 하나님을 더 직접적으로 만나, 만났을 것 같습니다. 더 느꼈을 것 같습니다. 호세아 삼, 육 장 삼 절에는 호세아가 뭐라고 고백하냐면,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힘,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호세아 육 장 육 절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시작. <laughs> 아멘. 네, 호세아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 먼저가 하나님께 대한 마음이 먼저라는 것을 아, 알, 알길 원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죄를 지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이토록 사랑하는 게 내 아들까지도 너희에게 줄 만큼 너희를 사랑한다. 너희들 내 말 좀 듣지 않을래? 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고백 같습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너무 모르고 하나님이 어떤 마음인지 알기보다 내가 바라는 거, 내가 원하는 거, 우리 자식들이 괜찮아지는 거나 그런 것에 먼저이지 않나. 하나님을 알기보다 하나님께 나아가기보다 우리, 우리의 앞에 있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그것들만 보이지 않는가 싶습니다. 자식이 죽음의 길로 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식처럼 우리를 아내처럼 보시는데 죽음의 길로 가는데 그것을 기뻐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 이야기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 복음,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님을 십자가의 사랑으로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호세아가 값을 주고 아내를 데려왔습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값을 치르셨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의 피가 바로 우리의, 우리들의 죄들을 다 사해 주셨고, 어, 그 사랑이 어떤 죄든 지금 짓는 죄든 과거에 짓던 죄든 나중 미래의 죄들까지도 모두 다, 다, 다 대속해 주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어, 찬양 중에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생명도 천사도 끊을 수 없는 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그 사랑의 말씀으로 한번 같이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사도 바울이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사랑을, 우리, 우리를 향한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또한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의 비유처럼 탕자가 모든 것을 잃고 유산도 받고 그것을 다 잃었고 돌아왔을 때 아버지께서는 기다렸다가 안아주시고 입맞추고 축제를 벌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회복하고 회복하고 회복하길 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마음 같습니다. 어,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어, 잘못한 사람들만 눈에 보입니다. 아, 바리새인들 잘못했지, 사두개인 잘못했지, 그리고 유다 잘못했지, 그리고 지금 오늘의 본문처럼 고멜도 잘못했지. 어떻게 아이를 가지면서도 다른 남자와 어, 음행을 치를 수 있는지. 근데 다 잘못한 사람이 바로 우리라는 겁니다. 우리는 고멜과 같고 우리가 바리새인과 같고 우리가 죄인입니다. 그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계속 찾으시고 찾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죄의 길로 계속 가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찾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의 길을 호세아서를 통해서 힌트를 주십니다. 바로 아까 같이 읽었듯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 하나, 그 요한계시록 삼 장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어, 오늘은 아동부 헌신 예배입니다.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이 교회의 미래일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호세아 자녀에게 이름 하나하나 이름을 담긴, 뜻을 담게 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 아동부, 아동부 아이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름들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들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 어, 우리가 어떤 모습을 살아왔든 하나님은 이 아이들을 통해서 분명하게 역사하십니다. 어, 어른된 우리가 <laughs> 어른된 우리가 저도 아직 젊지만 어른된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돌아갈 때 우리 아이들도 하나님 앞에서 자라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게 될 겁니다. 무너지더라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만납시다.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계속 찾고 찾고 두드리십니다. 우리는 고멜과 같아서 집을 예전, 예전 같았으면 백 일 떠났으면 구십 일, 팔십 일, 하루, 한 시간 이렇게 하나님과 점점점 가까워지는 체험이 여러분 삶에 일어나길 기도하겠습니다. 어. <laughs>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계속 사랑하십니다. 말씀과 그리고 기도와 예배로 하나님께 예, 문을 열어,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저를 따라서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떠났을지라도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사랑하셨습니다. 이제 주님께 돌아갑니다. 주님만 따르겠습니다. 아멘. 이런 이 고백들이 우리 가정에 그리고 우리들 아이들 안에 그리고 이 인천신광교회 안에 회복과 그리고 부흥이 어, 일으키는 그런 불씨가 되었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우리 어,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모습은 고멜과 같아서 주님을 떠나고 떠나고 떠납니다. 그러한 죄인들의 모습인 우리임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알아가는 걸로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오늘 설교를 통해서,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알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더 기쁘게 할 수 있는 저희들의 모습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